허리디스크에서 가장 위급한 상황에 해당이 되는 마미증후군에 대한 수술 후 부작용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술을 하시고 나서 재활이 잘 안되고 감각이 잘 안 돌아오는 문제점이 있어서 재활병원에 들어가셔가지고 재활을 한 한 달 정도를 하셨어요. 재활병원 원장님이 한번 수술이 잘 됐는지 검사를 해보자. 그래서 엠알아이를 권유를 하셨고, 또 이분이 때마침 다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니 대학병원에서 수술을 했는데 무언 또 엠알아이를 찍냐 이렇게 얘기를 하셨겠지만 적극적인 분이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오케이 한번 찍어보자 라고 해서 찍었는데 원래 요추 사 번과 오 번 두 곳에서 눌려 있었거든요. 심하게. 그래서 마미증후군이 온 건데 어, 사 번만 제거가 되고 오 번은 하나도 제거가 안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상황에서 이제 충격을 받으셔가지고 재활병원에서 다시 오 번을 제거를 하는 수술을 하시고 두 달 정도 있다가 이제 저한테 오신 분이세요. 신경재활 같은 경우에는 하루하루가 지날수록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성공률이. 그래서 마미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사십팔 시간 이내에 수술을 하는 걸 원칙으로 합니다. 이십사 시간 안에 수술을 할수록 결과가 좋아요. 확률상 그렇다는 것이지 모든 사람들이 이십사 시간 안에 수술을 했다고 해서 다 감각이 돌아오는 것도 아니에요. 시간이 이렇게 촉박한 상황인데 두 달 가까이를 아무것도 모르고 환자는 그냥 있었던 거예요.
하겠다고 하지를 말든가 꼭 하겠다고 한 다음에 저지르래.
제목만 봐도 얼마만큼 이분이 힘들어 하시는지 알 수 있죠. 안녕하세요 선생님, 동영상 잘 보고 있는 구독자입니다. 연락드릴 방법을 이제 찾고 있어서 저한테 이메일로 주신 거고, 사십 세 남자 칠 개월 전에 이제 마미증후군 진단받고 대학병원에서 수술 받으셨습니다. 근데 의료사고로 대소변 장애와 오른쪽 감각 저하, 다리를 잘 못 쓰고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근데 제가 막상 보니까 오른쪽 다리만 그런 게 아니라 왼쪽 다리도 이제 약간 지장이 있으셨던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삶이 모든 것이 망가졌고 다리 질질 끌고 그러니까 풋드롭도 있으신 거죠. 그다음에 까치발도 잘 안 되시고요. 한 번이라도 이제 와서 저를 만나고 싶다, 살고 싶고 간절하다. 저도 이런 메일 정말 많이 받지만 받을 때마다 항상 이 환자분들의 마음을 제가 너무나도 많이 알고 있어요. 이제 대전에서 이제 서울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재활을 진행했던 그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분과 나누었던 이런 문자 내용을 여러분들이 가감 없이 한번 보실게요. 나 이게 무슨 뜻이냐? 소변 새는 게 어제 운동하고 나서부터는 아홉 시간 정도 지속적으로 소변 새는 게 멈췄다는 얘기입니다. 이때는 정말 저희가 뛸 듯이 기뻐했죠. 아홉 시간 정도 소변이 안 샌다는 거는 정말 대단한 일이죠. 그래서 저한테 정리하신 내용을 보내주셨어요.
케어 전에는 누워있던 앉아있던 걸어다니던 무슨 자세가 됐던 간에 무한대로 소변에 새어나왔었습니다. 소변량도 굉장히 많이 나왔던 분이죠. 그냥 줄줄줄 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케어 후에는 지금으로부터 약 한 달 반 전부터 한 달 반 전부터 운동을 하고 나서는 아홉 시간 정도 소변 새는 횟수와 소변의 양이 현저히 낮아졌으며 지금은 요실금 패드로 버틸 수 있을 정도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어떤가요? 정말 좋죠. 이 정도만 돼도 그래도 개인적인 생활 자체는 할 수 있을 정도가 되시는 겁니다. 또 의료진도 이걸 보면 아마 믿지 않으실 거예요. 항상 제가 이런 걸 올리면 아, 뒤에서 아, 저거 사실 아닐 거다. 저도 일부러 이런 걸 많이 올리진 않습니다. 예, 그냥 제가 제 제품과 관련되어 있는 것들만 홍보를 하고 있는 거지, 이런 케이스는 좀 드문데 공유를 해서 공공적인 이익이 발생하도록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가장 특징은 이겁니다. 기존에 이 케어법이 괜찮았어, 이 운동법이 좋았어 라고 한다면 그걸 그대로 진행을 하는 것도 물론 맞는 건데, 거기에 따라서 새로운 방법들을 계속 연구를 하고 계속 추가를 하고 계속 변화를 줍니다. 신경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일정하게 자극을 계속 주게 되면 적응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 적응하는 부분들을 한 번씩 틀어주는 거죠. 너무 무리를 해서 오히려 어, 증상이 더 나빠지는 거를 막는 거죠. 그것만 아니면 사실은 시간이 좀 걸려도 점점 점점 나아지는 쪽으로 가는 게 환자도 덜 지치고 저도 덜 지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서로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진행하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십이월 일일에 새로운 케어로 하고 나서 발바닥을 디뎌보니까 미세하게나마 버팀이 생겼다라고 했습니다. 이전에는 아예 네 번째, 다섯 번째 새끼발가락 쪽 아예 감각이 없으셨어요. 그냥 제가 만져도 지금 어디를 만드는지 모를 정도의 그런 감각 상태셨어요. 또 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발을 걸을 때 힘이 안 들어가겠죠. 감각이 안 생기니까. 지금은 칠십 미터 정도에서 밸런스가 틀어진다. 즉 이십 미터 정도가 늘어났다는 얘기죠. 즉 지구력이 좀 늘어났다. 추가적으로 무감각했던 부분이 감각이 생기고, 그죠? 발바닥도 점점 감각이 돌아오고 엉덩이 쪽에 있는 살도 전혀 감각이 없던 게 생기고 있다는 거죠. 라고 했습니다. 네, 그랬더니 맞습니다. 발바닥 압축이 미세하게 버틸 수 있구나를 느낄 수 있고 앉았을 때 엉덩이 밑에 근육도 느껴지고 있습니다. 감각이 지금 돌아오고 있다는 얘기죠. 그쵸? 이전까지는 안 났었습니다, 이분. 그래서 제가 케어를 하고 나서부터 이제 슬슬 감각이 돌아오고 있는 거예요. 이제 수술 부위에만 자극을 해도 종아리 부분에 흔들림이 느껴진다, 즉 움직임이 느껴진다고 하시는 겁니다. 물론 이전에 초반에 했을 때는 이런 것도 아예 없었습니다. 제가 그냥 무턱대고서 내가 하는 대로 따라와, 그냥 아무 말 하지 마, 이게 아니라 고객의 의견도 또 저희가 청취를 하고 또 제 의견도 제안을 해드림으로 인해서 서로 맞춰가는 부분입니다. 이런 거는 운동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운동 정말 중요하고요. 족욕, 좌욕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랑 이제 저한테 해주신 말이 이제 허준이 살아온 것 같다, 이렇게 얘기 정말 좋다, 감사하다 이런 얘기해서 제가 사실은 많이 좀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떠한 의미에서 하신지 충분히 알고 있기 때문에 대학병원에서 이런 걸 이제 안 된다, 이 대학병원 말고도 여러 병원 다 돌아다녔을 때 다 안 된다라고 하셨던 케이스였기 때문에 이런 케이스가 왔을 때는 정말 부담이 커요. 잘 될지 안 될지 정말 아무도 몰라요. 신경 쪽은 특히 의료사고 또 신경마비 이런 거는 해봐야 알아요. 해보기도 전에 아 이거 되니까 오세요, 이거는 정말 그건 사기입니다. 사기.
도끼 꺼내라.
일요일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저는 원래 이제 휴일이 이런 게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가족들에게 미안하기도 한데 환우분들이 조금이라도 좋아지시고 그렇다면 서로 이제 스케줄만 맞으면 저는 일요일이라도 가서 제가 최대한 할 수 있는 시간을 최대한 할애를 해서 제가 해드리는 편입니다. 저희가 이제 자, 저희 제품으로 잘 느낌이 안 났던 부분이 느낌이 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저희도 정말 보람을 느끼는 부분입니다. 자, 신경 그림입니다. 그 다음에 이 위에가 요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위에서 눌려버리면 이 밑에까지 이렇게 내려오는 것들이 마미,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의 꼬리 같다. 말꼬리가 어떻게 되나요? 막 이렇게 나풀나풀하게 돼 있죠. 그래서 어, 요추 일 번까지, 요추 일 번까지는 붉은 척수가 내려오다가 그 척수가 이제 요추 이 번부터 슬슬슬슬 갈라지기 시작합니다. 사이사이로 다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성신경이라든지 감각신경이라든지 뭐 이런 거로 해서 어, 남자 여자가 약간씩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 이제 대소변 장애라든지 이런 것들을 일으키게 돼요. 이제 이거는 뭐냐면 이제 내가 감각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을 신경에 따라서 이제 딱 표시를 해놓은 그림입니다. 그림 색깔이 다 틀리죠? 이 부위에 따라서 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첫 번에 말씀드린 요 그림에서처럼 이것도 신경에 따라서 다 지배하는 감각 구조가 틀리다라고 하는 거. 이제 음부신경을 저희가 얘기해 드리는 건데요. 이게 남자, 여자입니다. 꼬리뼈, 천골 사이로 신경이 나오고 요 신경들이 여기에는 지금 책정이 그 그림이 안 표시가 안 돼 있지만 직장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직장, 항문이죠. 항문 사이로 이제 항문 벽을 타고 이렇게 신경이 내려오게 되어서 이렇게 고환과 이제 성기까지 신경이 지배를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성 같은 경우에도 꼬리뼈 쪽으로 내려와서 직장이죠. 여기가 직장벽 타고 이렇게 내려와서 자궁 뒤 내려와서 이렇게 자궁 앞쪽으로 이렇게 흐르고 있는 이런 신경, 즉 음부신경이다라고 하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십시오. 방광 내벽의 신경 손상을 이거 도대체 어떻게 케어를 할 것이냐. 그리고 신경 손상으로 인한 기능 상실, 즉 이 조여줘야 되잖아요. 그래야 방광이 소변을 내보내고 닫고 하는 이 기능이 가장 핵심이기 때문에 이 기능을 어떻게 복구를 할 것이냐. 그쵸? 그 다음에 환우분께서 이제 음주를 조금 이제 속상하시니까 하시는 편이셨어요. 그래서 음주를 하고 나면 그 다음날 오히려 약간 좀 소변이 덜 새요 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럼 음주 더 하세요 이렇게 얘기해야 되나요? 아니죠. 그거는 의학적인 케어가 아닙니다. 그거는 재활이 아니에요.
말 되게 잘하네.
어떻게 되느냐, 왜 술을 먹으면 더 소변이 안 나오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식습관으로 인한 이런 부작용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해드리고, 지금 식습관을 어떻게 해야지 맞는 거다. 어, 물을 어, 소변이 샌다고 해서 물을 적게 마시려고 하지 마라 라고 하는 거. 대소변이 다 장애가 오셨던 분이니까 대변이 그렇게 샌다고 해서 밥을 안 먹으려고 하지 마라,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정확하게 얘기를 해드려야 돼요. 환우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인터뷰를 해주셨어요. 제가 이제 요청을 좀 드렸고, 그래서 그분에 대해서 이분이 흔쾌히 해주셨기 때문에 공유를 드리는 인터뷰 내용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저 찾아오셨을 때 이제 메일 주셨을 때 그걸 보시면 뭐 자료 한 번 더 나가겠지만 대소변부터 시작해갖고 많이 안 좋으셨잖아요.
예.
그 그때 처음이랑 이제 수술 받기 전과 수술하고 나서의 느낌과 지금 오늘까지 했을 때 이제 집으로 가시게 됐으니까 그렇게 느낌 변화가 어떻게 좀 있으신 것 같으세요?
음.
처음에 수술을 하고 나서 처음에 수술이 잘 됐다고 해서 나왔습니다.
네. 네네.
잘 됐다고 해서 나왔는데 어, 좋아지는 게 단 일도 없었습니다. 음, 지켜본 결과 음, 대소변은 물론이고 걷는 것조차 많이 불안정했었던 게 사실입니다.
음, 네. 네. 예.
네, 그렇게 시간을 지내고 보다가 전혀 육 개월, 칠 개월 정도가 수술하고 나서 육, 칠 개월이 지나도 변화가 하나도 없었죠.
네.
음, 선생님을 이제 처음 뵙고부터 이제 걷는, 걷는 모습이 좀 달라지고, 어, 발가락 움직임이 달라지고, 대변 같은 경우에는 많이 참아지는 정도가 됐고, 어, 소변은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네네. 네네네. 네. 네. 네.
선생님 치료를 받고 운동과 같이 병행을 하면서 어, 운동하고 나서부터 새는 부분이, 소변 새는 부분이 줄었었습니다.
음, 네.
음, 새는 부분이 텀이 한 아홉 시간 정도 이상 지속이 될 부분이 많았습니다.
음, 네네.
예.
그래서,
대전에서 받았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이 좋아졌습니다.
네.
뭐 걷는 것도 훨씬 더 좋아지고, 지금 소변 새는 양도 거의 많이 줄어들고, 예, 대변 같은 경우에는 아예 새지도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네.
가장 힘들었던 게 대소변, 그게 아예 조절이 안 될 정도로 많이 샜다, 무한대로 나왔다고 하셨는데 저도 그 부분이 좋아진 게 제일 좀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네네. 네네.
근데 중요한 건 이제 발가락 감각이 없던 게 생겼다, 그 다음에 힘이 안 들어가던 게 들어간다라고 하는 부분이니까 그런 부분들은 제가 봤을 때 가장 긍정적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네.
음, 다행히 올라와 주셔서 저도 감사하고 이제 믿어주신 만큼 성과, 성과가 나와서 저도 좋아요. 예, 지금 뭐 나머지 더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음.
저도 병원에서 병원을 믿었던 사람이고, 어, 병원에서 이렇게 치료를 받으면 완치가 된다고 했던 사람인데, 음, 어떤 모든 부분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네. 네.
저는 병원에 많이 배신을 당해봤고 많이 힘들어 봤습니다.
네네. 네. 네네.
네. 그래서 절망 속에서 선생님을 만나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선생님께서 성심성의껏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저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찍는 목적은 환우분들한테 좀 더 용기와 희망을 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동일한 느낌이 있고 동일한 좀 어려움이 있는 분들에게 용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